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주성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건강해질 수 있느냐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요, 식사를 저녁 여섯 시에 하고 그 다음날 아침을 거르고 낮 열두 시 정도에 식사를 하게 되면 한 열여덟 시간을 공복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죠. 이 식사법을 이제 여러 사람이 이제 발표도 하고 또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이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래서 의학적으로 어, 이것을 또 연구해서 발표한 사람들이 여러 명, 여러 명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이천십육 년에 일본 그 도쿄 공업대 교수인 그 오스미 요시노리 교수가 오십 년간 여러 동물 실험 결과를 발표해서 노벨 의학상을 받았죠. 이분이 주장하는 것은 이제 자가 포식 요법인데 자가 포식 작용입니다. 이것은 이제 무슨 얘기냐 하면 자기가 자기 몸을 먹는다, 이런 표현이죠. 글자 그대로. 그래서 인간은 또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동물은 자기 몸에서 영양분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될 때 자기 몸에 병든 곳을 분해해서 건강하게 만든다는 그런 이론입니다. 이것을 오십 년간 이제 공부를 해서 그것을 <clears throat> 실제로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이제 발표해서 노벨 의학상을 받은 분이죠. 우리가 과식을 하게 되면요, 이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겠죠. 몸에 영양분이 필요할 때라고 느낄 때 우리 몸이 어, 망가진 부위를, 망가진 세포를 분해해서 새롭게 건강하게 만든다는 것이니까 과식하면 안 되는, 안 되는 거겠죠. 과식하게 되면요, 세포에 그런 불필요한 것이 쌓여서 불필요한 단백질을 만들어냅니다. 이 불필요한 단백질이 세포 내에 쌓여서 여러 가지 치매 현상도 일어나게 되고 아토피나 당뇨나 파킨슨이나 여러 가지 암세포를 만들어냅니다. <clears throat> 의학적으로. 그리고 하버드 대학 유전학 교수인 그 데이비드 싱클레어 이 교수는 최근에, 한 달도 안 됐습니다. 최근에 어떤 이론을 발표했냐면, 지금까지는 우리의 노화 현상이 디엔에이, 디엔에이의 그 돌연변이에 의해서 우리가 노화된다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어, 노화가 디엔에이의 그 돌연변이보다는 어, 디엔에이를 변화시키는 단백질의 변화 때문에 더 많이 노화가 일어난다라고 이제 그렇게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이 오스미 요시노리 그 교수하고 데이비드 싱클레어 이 교수의 그런 이론을 이렇게 연결시켜 보면은 그 변형된 단백질이 노화를 일으키고 또 변형된 단백질이 치매나 아토피나 당, 당뇨나 파킨슨이나 암으로 발생한다는 이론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 과식을 하게 되면 이 모든 그 단백질의 변화로 인해서 노화도 빨리 오고 질병도 생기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최근에 그 장수 호르몬인 그 시트루인이 이제 발견됐는데요. 여러 동물을 어 이제 실험했는데 그 먹이를 반으로 줄인 그런 동물에 있어서 어 그 생명이 그 장, 그 오래 사는 게 일 점 오 배를 오래 살고 털도 아주 윤택해지고 피부도 이렇게 더 탄력 있는 그런 동물들이 이제 비교가 돼 있는데, 이런 모든 그런 실험 결과가 이제 발표됐고, 그 발표되기 전에도 제 주위에 이제 이렇게 실제로 열여덟 시간 공복하는 사람들 주위 보면은 어, 그 한 칠, 팔 년 임신 못해서 이렇게 애 태우는 그런 부부가 이렇게 한 일 년 정도 식사 방법을 바꾸고 나서 임신한 케이스도 여럿 있고요. 뭐 아토피나 당뇨가 이렇게 개선되는 경우는 뭐 수도 없이 봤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그렇게 오래진 않지만 이 식사 방법을 하면서 첫째 느끼는 것은 몸이 가볍고요. 그 다음에 머리가 상쾌해지니까 마음도 같이 상쾌해지지요. 그러니까 이제 스트레스를 받아도 그 스트레스를 견디는 그 힘이 아주 강해집니다. 근데 이제 이 식이요법을 할 때 조심해야 될 것은 열여덟 시간 공복하는 게 물론 중요하지요. 그렇지만은 공복한 이후에 뭐 닭튀김에다가 콜라를 먹고 또 과식하게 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어, 식사를 하더라도 어, 과식을 피하고 그 다음에 현미를 중심으로 하고 어, 채소를 주식으로 할 때 효과가 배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 채식을 하는 거, 또 이 백미보다는 현미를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성경에도 보면 창세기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그때는 그 채소를 주식으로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령했지요. 채소와 열매라고. 그래서 그때 사람들은 뭐 구백 년, 뭐 칠백 년, 팔백 년 이렇게 살았습니다. 이게 노아 홍수 이후에 이제 동물들을 먹이, 우리가 먹도록 이렇게 허용했죠. 그 이후에 아, 수명이 차차 줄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요즘 동물들도 뭐 이 닭이나 이런 것은 옛날의 동물하고 달라서 아, 정말 우리의 그냥 뒤도 돌아보지 못하게 우리에 갇혀서 또 항생제나 모든 그런 <clears throat> 어, 그런 먹이를 먹이고 이렇게 한 거기 때문에 그 닭을 키우는 사람들은 절대 아는 사람들에게는 닭을 먹지 말라고 합니다. 다른, 다른 육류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 공복과 어, 또 식사 그 종류에 따라서 우리가 건강을 유지할 수 있고 또 오래 살 수 있고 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아, 확실한 그런 방법이, 방법입니다. 제가 경험해도 그렇고 또 의학적인 그런 발표도 그렇고 또 우리나라에서 경험한 그 많은 책에서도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열여덟 시간 공복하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처음에 한 일주일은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아, 먹을 걸 못 먹고 배가 고프고 그러는, 그렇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배가 고플 때는 밥이나 이런 걸, 고구마나 뭐 이런 걸 먹는 것이 아니라 생수를 어, 한 컵씩 먹게 되면, 그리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어, 견디는 힘이 아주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 다음에 그 생활이 됩니다. 그럼 자기도 모르게 얼굴도 깨끗해지고 어, 몸도 상쾌, 마음도 상쾌하게 되고, 어, 그래서 인생을 즐겁게 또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그렇게 되는 것이죠. 오늘은 <clears throat> 식이요법에 의한 그런 건강 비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